친한 친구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고민을 토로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? 나는 살 가치가 없는 것 같아. 나 삶을 포기하고 싶어. 그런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어요? 참 안타깝지만 그래도 네가 그렇게 느꼈다면 그게 정답이지 뭐. 그럼 네가 그렇게 너를 평가한다면 그게 맞아. 친구로서 너무 슬프지만 그래, 명복을 빌어줄게 <laughs> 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으시겠냐고요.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겠죠. 아니야, 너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어. 그러지 않아. 너 소중한 존재야. 근데 뭘 가지고 얘기하냐고요. 나를 대하는 평가와 기준이 내 느낌과 생각에 있다면 도대체 무엇 기준으로 아니야, 넌 그래도 가치 있어, 그렇게 바라보지 마 라고 뭘 가지고 얘기할 거냐고요. 여러분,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려면요, 절대적 기준이 필요해요. 내 느낌과 내 감정을 넘어설 수 있는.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내 느낌과 내 감정으로, 내가 생각하는 나의 알량한 도덕적 수준으로 나 자신을 평가하도록 하지 않습니다. 율법은 우리에게 객관적 지표가 되어줍니다.